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또 여행을 떠납니다. 지금 저는 대한민국 여기저기를 모두 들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여행을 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 딱 하나의 준비물만 있으면 됩니다. 뭐냐고요? 바로 이거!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 여행할 수 있습니다. 한번 여행 시작해볼까요? 제 여행의 시작입니다. 이 소리는 언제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따위로 할 거면 말이야, 어? 똑바로 좀 합시다. 하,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하기 싫네, 말도 하기 싫어.
네.
첫 여행지는 비오는 날 반팔 반바지입니다.
네. 아니요. 네.
아쉽네요. 춥기도 춥고 축축해지는 여행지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똑바로 하겠습니다.
저는 우산이 없지만 여러분들은 꼭 챙겨주세요.
네. 네.
그래도 웃음을 잃어버릴 순 없죠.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의 차가운 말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필수!
네. 다음에는 이런 일 없도록.
휴, 첫 여행은 힘들었습니다. 이런, 또 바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전화벨 세 번 울리기 전에 받는 건 기본이겠죠? 안녕하세요.
이럴 거면 당장 때려쳐라. 이게 뭐고? 똑바로 못하나?
이번 여행지는 참을 수 없는 곳. 빠른 응답과 대답만이 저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 조금이라도 늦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오늘의 여행은 쉴 틈이 없네요. 세 번째 여행지는 시골의 버스 정류장.
네, 어떻게 돌아가셨나요? 네. 네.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못 알아들으면은 내 위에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내 위에 그 상급자 한번 바꿔봐요. 그래야 내가 어, 이야기를 하지. 뭐 무조건 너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나는 우야라 말이고 여서.
기다림과 기다림의 연속.
네. 네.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열 번은 넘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똑바로 처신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똑바로 하겠습니다.
네. 네.
는 본능처럼.
알겠습니다. 네.
아, 버스가 왔어요. 버스가 오면 타는 게 인지상정. 하지만 어디서 내릴지는 알 수 없습니다. 벨은 제가 누르지 못하거든요. 이것이 앞을 모르는 두근거리는 여행.
지금이 내려야 할 때입니다.
아, 진짜 급하거든요. 위급한 상황이라고요. 빠른 처리 부탁드려요. 급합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바로 병원 침대. 지금은 위급 상황. 똑바로 응답하지 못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번엔 어디?
여보세요? 어이가 없네. 이 처리 똑바로 된 겁니까? 목소리 좀 크게 해주이소.
두근두근 노래방! 큰 소리로 말해야만 하는 곳. 마이크는 기본! 오늘 저의 여행 어떠셨나요? 흥미진진 하셨나요? 저는 감정 노동자입니다.
옆 사람과의 대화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대화를 자제하는 것이 아닌 하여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안전장치, 우리의 보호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언제나 내리고 싶은 곳, 여행하고 싶은 곳, 어디인지 아십니까?
이번 정류장은.
고맙습니다. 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 행복을 여행하게 합니다.